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새벽창입니다. 칠월 십일 일요일입니다.
한겨레 주요 뉴스 제목은 무슨 법이 이런가, 굴착기 사고 초교 앞, 슬픔이 수북히 쌓였다.
디지털 타임스 주요 뉴스 제목은 홍준표, 이준석의 애증 섞인 한마디. 좀 더 성숙해져 돌아오라.
매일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물가 올랐는데 세율은 십오 년째 그대로. 정부, 소득세 틀 손본다.
매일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송옥렬 후보자, 공정거래위원장 후보 자진 사퇴.
경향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아베 총격 야마가미, 종교행사에 영상 메시지 보낸 걸 보고 범행 결심.
문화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아베의 마지막 칠 분. 부인 아키에 여사 가까스로 임종.
서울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아베 총격범, 어머니 빠진 종교에 아베 영상 메시지 보내 범행 결심.
중앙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첫 여총장 카드로 서오남 뚫나 한동훈, 이르면 십일일 총추위.
헤럴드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대통령실, 송옥렬 자진사퇴에 큰 부담 느낀 듯 본인 뜻 존중.
서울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윤 대통령, 반도체 종합정책 미루고 민생 챙기기 올인.
파이낸셜 뉴스 주요 뉴스 제목은 무서워, 이사갈 집 찾는 박지현, 이재명 진심은 뭔가, 팬덤 막냐, 달래냐.
강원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강원도를 자유로운 땅으로 만들자. 강원도민의 날 기념식 김진태 도지사 취임식.
조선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송옥렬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 사퇴, 국민기대 부흥 확신 없어.
연합뉴스 주요 뉴스 제목은 송옥렬 공정위원장 후보자 전격 사퇴. 국민기대 부흥 확신한서.
한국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총기사고 청정국, 일본조차 아베 공격한 사제총, 만들기 쉽고 치명적.
세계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문정부 눈 귀 겨눈 윤석열. 정권마다 반복되는 국정원장 순환사.
이데일리 주요 뉴스 제목은 집보다 편한 호텔, 부자들이 호텔에 가는 이유.
한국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위기 경보 곳곳서 포착. 삼성전자 사실상 비상경영 체제.
부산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올해는 제발, 때이른 폭염에 또 밤잠 설치는 어민들.
동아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송옥렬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 자진 사퇴.
국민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송옥렬 공정위원장 후보 자진 사퇴. 확신 서지 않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